여기 난 이거 앞쪽이에요. 난 앞쪽.
아, 진짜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
응. 뻑뻑함을 얘가 없어줘.
먹어볼까?
뻑뻑함을 얘가 없어줘.
진짜?
응.
수박이랑 난 먹을까요?
오케이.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시원하게.
수박이랑 난이랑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우리 어렸을 때 맞아요.
어렸을 때 마셔?
네.
아, 과일이랑 빵이랑.
가방.
피크닉 온 것 같다 이렇게.
너무 뜬금없다 이 사막에서.
어우, 잘 익었어요.
쪽쪽 갈라져.
이거 내가 직접 골랐어. 너희 잘 때 하나하나 다 두들겨가지고.
와, 쪽.
아, 좋다.
소리만 들으면 알거든 어떤 게 맛있는지.
6등분 해주세요.
우와.
야하이. 다 먹자. 맛있겠다.
난이랑 같이.
난.
난이랑 같이.
난과 수박이라.
아이, 감사합니다.
난부터 먹어요, 수박부터 먹어요?
네, 수박부터.
수박부터?
수박부터.
왜? 왜요?
상관없어요. 수박부터 먹어도 되고.
아, 그죠?
<laughs> 네.
큰 이유는 없죠. 나는 그럼 난부터 먹고.
칼 되게 잘
오케이.
지금 난부터 먹으면 이 사막의 돌을 씹어 먹는 느낌이야.
아, 진짜? 수박부터 먹어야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고구마다.
나는 난을 끝까지 먹고 수박을 한 입 먹을래.
여기 난 이거 앞쪽이에요. 난 앞쪽.
아, 진짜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
응. 뻑뻑함을 얘가 없어줘.
먹어볼까?
뻑뻑함을 얘가 없어줘.
진짜?
응. 수박부터 먹는 게 나아. 수박부터 먹는 게 나아.
난 빡빡한 거를 수박이 쫙 부드럽게. 응? 수박도 달고 맛있다.
난을 살짝 녹여버린다.
난 괜찮아.
그러면 이거는
난 괜찮아.
식사랑 후식이랑 같이 먹는 거네. 어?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되게 조합이 잘 된다.
집에 가서 한번 일반 바게트 빵에도 먹어봐야겠다. 난부터 먹는 게 나아.
왜?
갈증 나는데 맥주 먹는 느낌이야.
어, 그래?
어, 그런 느낌? 근데 수박부터 먹는 게 나아. 맥주 한잔 하고 앉아 먹는 느낌이야.
수박부터 먹는 게 나아.
그지?
같이 먹는 게 나아.
수박부터 먹는 게 나아. 수박부터 먹는 게 나아.
난부터 먹는 게 나아.
아니, 근데 둘 다 매력 있어.
근데 이게 수박이 얼마인지 알아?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야?
1000탱게.
에?
진짜? 이게요?
응, 그죠?
800땡게.
어?
진짜?
아니요. 응.
그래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왔을 때 제일 놀라는 게 수박이 우리나라 막 25,000원, 3만 원 이러잖아. 그거 보고 막 기절하고 막 이러는 영상들 엄청 많아.
우리 25,000원이야?
어.
그거 보고 놀랬다가 굴 가격 보고 다시.
어.
오? 왜 이렇게 싸?
굴 보고.
진짜 맛있다. 여기서 먹으니까 더 맛있다.
저렇게 더운 길을, 더운 사막길을 오지 않았으면 이만큼 행복도 없었을 것 같아.
맞아. 진짜 고생 끝에 낙이 온다라는 게 진짜 딱 오늘 코스 같네.
맞아. 야, 오아시스가 진짜 있구나.
우리 게임 밀렸어요. 아시죠? 렌트카하고 가이드비 쪼개기로 했어요.
아니 뭐 합치고 싶으시면 합치세요. 근데 가격이 많이 셉니다.
쪼개자?
쪼개요?
마음대로 하세요. 상관없어요.
쪼개자. 장동민이 주도권을 잡고 있는데 장동민이 유리한 게임 할 거란 말이야? 근데 금액이 크니까 장동민이 일단은 안 낸다고 봐야 돼. 그럼 우리가 확률이 더 줄어들어.
어? 우리 장동민이 우리 둘한테 선포했잖아.
응.
우리 잘 막아내 보자고요.
아니, 우리 가이드님이 그러는데 우리나라 제기차기 뭐 이런 것처럼 여기도 이렇게 노는 전통 그게 있대.
네, 맞습니다.
제기차기.
제기차기 안 해.
안 한대.
안 하기가 있어요?
그럼 안 하기가 있지.
어, 있지. 제기차기. 제기차기 확률이 형이 너무 높잖아.
아니, 이독.
아니야. 안 해, 그럼. 안 하면 되지.
어. 봐봐요, 어떤 건데?
몰라요. 나도 못 봤어.
제기차기?
네, 있어요?
네, 있어요.
한번 구경이나 해볼게요.
여기 있어요. 네.
어, 제기다.
우와, 뭐야?
제기랑 똑같이 생겼어.
아, 똑같네. 아, 근데 더 무거워.
이게 뭐예요? 어떻게 하는 거야? 말꼬리예요?
야, 엄청 무겁다.
해보세요.
다른 걸 해도 되겠다.
세다.
이건 무거워서 힘들겠는데?
연습한다. 오! 잘 되네. 동민이 형 못하지 않아, 제기?
제기 제일 잘해. 제기로 무패야.
제기 무패긴 하네.
노라? 겨털입니다. 노라 웃겼어. 노라 웃기기야. 노라를 웃겨라 할래?
노라 웃겨라?
나도 뭐 해야겠다.
저는 하얗지요.
에이, 내가 했잖아.
색깔이 다르잖아.
할아버지.
<laughs> 뭐라도 하려고 나한테.
호호, 로라, 메리 크리스마스.
노라 좋아, 노라 좋아. 순수함 노라 좋아, 노라 좋아.
웃기다 이거. 웃기다.
로라야. 로라야.
킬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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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뭐라야. 수박하고는 아니 아주 맛있구나.
<laughs>
에이, 웃기다.
동민이가 잘해봐.
수박, 뭐 수박 껍질 같은 거.
재밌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파리 붓기. 자기 수박 놓고 파리 붓기.
하자 하자 하자.
어때?
이거 동민이가 정해.
왜?
복불복 싫어하잖아.
아, 복불복 싫어해서?
복불복은 안 해.
C도 있고.
너도 복불복 하나만 해.
다음 게임에.
손에다가 이렇게 수박을 막 바른 다음에 계속 <laughs> 파리야.
그래.
이게 복불복
아니야. 형이 잘 바르면 되잖아.
이거 웃기다.
수박을 막 바른 다음에.
얼굴에, 얼굴에.
손에다가 수박 발라서 파리 앉기.
그래.
손등에 앉아야 유효타야.
파리 내쫓지 마.
야. <laughs>
그래, 다 버려.
예, 얍삽해요.
다 버려. 한 손이야, 한 손.
니네 팔에 다 묻혔어.
한 손이야.
노력해야 돼. 모두 노력해야 돼. 노력해.
자, 한 팔. 팔이 오는 건 아니야. 손등이야.
준비, 시작.
저쪽 와, 저쪽.
손등이야.
와라, 와라.
붙은 다음에 와 하지 마.
내가 불리하네. 뭐네, 파리가.
온다, 온다. 단내가 나서 오게 돼 있어.
마지막 남는 사람이야.
안 웃겨가지고 일단 보자.
어휴.
50만 원짜리 파리야.
제발. 어? 왔어. 내가 머리에 붙어 있어.
형 머리에 있다.
머리에 붙어.
우와. 우와. 형 빠져.
아니, 가만히.
우와. 형 빠져.
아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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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져, 빠져.
와, 역시 왕손, 왕손.
와, 진짜.
형 파리 좀 줘.
형 파리 좀 줘.
우와, 부럽다. 갑자기 왔어.
너무 좋겠다. 와. 어? 아빠 내가 해줄게 이런 느낌 있잖아. 애완파리 같았어.
와. 와라.
아, 얘 얼마나 한데.
역시 더티킹.
야, 좀 와봐.
와라 와라.
저기에 지금 단물이 다 있어가지고 구장을 저쪽으로 바꾸자.
아, 그래?
그 한번 빵 친 다음에.
안 빡쳐.
응, 나 말라 그래.
접으면서 막 바르네.
아니야. 접고 하자. 여기다 그냥 매네. 자, 하나, 둘, 셋.
와,
야, 저 뭐야.
나 땀나서 그런 거야. 땀났어. 너, 씨.
움직이지 마.
대형, 저쪽에 있는 파리를 일로 몰아줘.
형 파리머리 해줘, 파리.
근데 절로 이렇게.
야, 일로 오는 거 네가 날라가겠어.
어? 홍인규, 홍인규. 홍인규, 홍인규.
감사합니다, 람지. 감사합니다, 람지.
아이, 왜 이래.
50만 원짜리. 넌 나의.
이쪽으로 몰아줘. 이쪽으로 몰아줘, 홍인규 이거.
아니야, 이제 온다, 이제 온다.
이거 몰아줘, 일로.
애완파리.
몰아줘.
구세. 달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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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수박이 여기 있다 파리야. 달디 달디 단 수박이 여기 있다 파리야. 안 돼. 안 돼.
어느 한순간에 확 앉아.
너 졸로 가.
야, 빠져. 이쪽으로 빠져. 둘 다 이쪽으로 빠져.
손목이야. 손목이야.
손목이야, 손목이야.
손목이야.
이쪽으로 빠져. 둘 다 이쪽으로 빠져.
손목이야.
손목이야, 손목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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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목이야, 손목이야.
손목이야.
손목이야, 손목이야.
손목이야, 손목이야.
내가 근데 이거 안 한다 그랬잖아. 아이.
삼독이야! 삼독이야!
아, 내가 이거 안 한다 그랬잖아.
똑똑똑똑똑 박자 네가 독박자 돈 내자 네가 돈 내자.
아, 복불복 쓰레기 같은 거를. 에이씨.
장동민 드디어!
야.
가자.
어디로 가?
그 뭐지? 동민이 형이 또 시원한 데 좋아하니까 여기 캠핑하기도 좋고 view도 예쁜 호수가 하나 있대. 콜사이.
콜사이.
콜사이 호수라고 있는데 가깝고.
좋아.
동민아, 너를 위한 여행 어때 오늘?
응?
너무 좋죠 형. 거기 근데
나오나? 나오나 모르겠네.
왜 나한테 그래? 같이 하자고 했는데.
자, 이제부터 어떤 게임이 나오는지 봐요.
하나 무섭다 삼독은.